조직스토킹이 빼앗은 정체성, 피해자를 무너뜨리는 폭력의 실체. 당신만을 생각합니다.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말을 하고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행동합니다. 가해자. 이 글은 블랙코미디 형식으로 작성되었습니다. 조직스토킹 가해자들이 얼마나 맹목적이고 비정상적인 집착을 하는지를 희화화하여 풍자하는 글입니다. 피해자는 관심조차 없는데 가해자들은 마치 연인을 잃은 듯한 태도로 미친 듯이 집착하며 의미 없는 행동을 반복합니다. 이들의 황당한 행동을 지켜보며 통쾌하게 비웃어주세요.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닙니다. 이는 조종된 광기의 극단적인 형태일 수 있으며 가해자들은 스스로 생각한다고 믿지만 전파 무기와 뇌파 생체 실험의 영향으로 조종된 상태일 가능성이 큽니다. 결국 이 시스템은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도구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이제 본문을 통해 그 기괴한 현실을 함께 조롱해봅시다. 조직 스토킹이 빼앗은 정체성, 피해자를 무너뜨리는 폭력의 실체. 인터뷰어 안녕하세요. 오늘은 조직 스토킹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최근 피해자들이 여러 방면에서 겪는 고통에 대해 더 많은 관심이 필요하다고 느끼는데요. 먼저 조직 스토킹이 무엇인지 간단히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전문가 네 조직 스토킹은 특정 개인을 대상으로 지속적으로 괴롭힘을 가하는 형태의 폭력입니다. 이들은 주로 심리적 압박을 가하며 피해자의 일상생활에 스며들어 불쾌한 말이나 행동을 끊임없이 반복합니다. 인터뷰어 구체적으로 어떤 방식으로 이루어지나요? 전문가 가해자들은 피해자의 주변에서 목소리를 크게 속삭이거나 일상 대화에 끼워 넣기도 하고 심지어 멀리서 외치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공사장에서 일하는 인부가 공사소음에 묻혀서 말하거나 오토바이 배달부가 지나가면서 몇 마디를 하고 도망가는 식이죠. 이런 행동들을 보면 정말 어이없을 정도로 찌질하고 우스꽝스럽죠. 인터뷰어 네, 정말 그렇습니다. 하지만 이런 상황을 겪는 피해자들은 오히려 이들의 행동에 무관심할 때가 많더라고요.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